현재 만나보는 NtO clan의 두 번째 주자 0승 1패 455위 저그전 0승 1패 가지고 있는 박성웅 선수가 한시 진영의 빨간색 적으로 플레이해주는 NTO의 두 번째 주자입니다. 그리고 5시에 위치하고 있는 노란색 저그 현재 1kill 해주고 있는 리시의 두 번째 주자 박정민 선수, 현재 5시 노란색이고요. 일단 이번 맵은 네오제이드 중앙 집중형 엠싸움의 starting 11시, 1시, 5시, 7시, 러시거리 가로 29초, 세로 27초, 대각 36초의 러시거리와 동족전이기 때문에 상대 전적으로는 패스하겠습니다. 과연 박정민이 경기를 잡아줄 수 있을지 아니면 박성웅 선수가 잡아주면서 리시 clan의 세 번째 주자를 불러올지. 박성웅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선수이고 과연 박성웅 선수가 오늘 1승을 해줄지 아직 안 나왔습니다. 김은호 선수 일단 대기 중이라고 하긴 하는데 한 대장카드 정도에 나을 것 같거든요. 대장 정도에. 지금까지 안 나온다는 거는 일단은 뭐 여러 선수들 쓴 다음에 이제 김은호 선수가 대장카드. 한마디로 리시 clan의 정명식 선수가 나온다면 나올 수도 있고, 김은호 선수가 일단 리시 clan의 정명식 선수라고 굉장히 잘하는 테란이 있고, 그러면 그 선수를 잡기 위해서 한번 저격 sniping을 할 것 같거든요. 안정훈님 안녕하세요. 일단 이제 hatchery 12드론 앞마당 선택하는 모습. 일단 12드론 앞마당 대 build가 일단 11드론 앞마당 이후에 spawning pool 올리고 이제 드론 하나 더 찍어주죠. Spawning pool 올라가면서 지금 가스까지. Spawning pool 가면서 익스트림 가스. 오늘 이기는 clan은 이제 4강부터 9시에부터 하니까 이기는 clan은 참조하세요. 괜히 8시에 와서 오늘 리그 안 합니까? 그러지 마시고 9시로 알고 계세요. 이기는 clan은. 일단은 지금 spawning pool 가스 캐고 있고, 박성훈도 가스 캐면서 spawning pool 가면서 이제 저글링들 지금 찍어주겠죠. 그쵸. 이제는 뭐 저글링 찍고, 별, 깍찬별, 하얀별, 깍찬 네모, 하얀 네모, 동그란, 깍찬 동그라미, 하얀 동그라미님 안녕하세요.
똥별, 하얀별, 똥네모, 그냥 네모, 똥동그라미, 동그라미님. 일단 크리클론이 sunken 짓고 lair. 일단 lair를 안 갑니다. 아, lair 가네요. 왜요? 또 읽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시청자가 닉네임을 이상하게 하고 와도 읽을 수 있는 거는 읽어줘야 됩니다. 그쵸? 읽어줄 수 있는 거는 읽어야죠. 야, 일단 저글링 일단 박성웅 뛰는데 박정민 sunken 받고 약간 저글링을 그쵸, 찍어주고 있는데 일단 저글링 찍고 양 선수 일단은 보시다시피 lair 가면서 그냥 드론 뽑고 있는 박성훈과 박정민은 저글링 8개 찍고 드론 뽑아주겠죠. 여유 되시는 분들은 추천과 팬클럽 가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물물이 꽃두털님, 그쵸, 꽃두털님 안녕하세요. 혼신님 안녕하세요. 아니, 꽃두털님은 이거 주죠. 방플러 혁진이님, 이 싹둥님 안녕하세요. 이 탁퉁. 방플러 혁진이님 반갑고요. 일단 지금 보시다시피 드론들 뽑아주면서 지금 spire까지. 근데 혁진이는 좀 많이 나빴더라고. 근데 혁진이 보니까 시청자한테 돈을 요구한다고 하는데 진짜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저글링도 뽑아주면서 지금 spire까지. 쭈꾸미 123님 안녕하세요. 아, 저가 미개하잖아요. 저가 미개해서 미개아니에요. 아, hi요. 네, 저거 미개하잖아요 지금. 아닙니다. 그냥 저가 미개해서 미개아닙니다. Fuck you. 아니야. 응, 아니야. 야, 저글링들 일단 좀 찍어놨는데 여기도 박정민도 저글링 올라오는데 일단 뒤로 빼주면서 지금 저글링 더 찍고 일단 싸움 한번 겁니다. 야, 나 덤벼주면서 야, 일단은 막아줬고요. 그러면서 이 spire 완성되면 mutalisk 찍어주겠죠. 고철카닝님을, 그쵸, 일단은 오면 풀리겠죠. 이 mutalisk 이제 찍는데 양선수도 박정민 일단 박성훈 뛰고 있고 뮤탈 마찬가지로 찍어주면서, 그렇죠, 저글링 아니면 뮤탈이죠. 저저저는. 야, 이제 저글링들 들어가봅니까? 지금 저글링 들어가는데 일단 들어갈라다가 저 sunken이기 때문에 안 들어가죠. 뮤탈 모으죠 박성훈.
아, 근데 저녁 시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아직 멀었어요. 동현님만 저녁 시즌이고, 김동현, 김치님만 거의 저녁 거의 다 됐고, 뭐 이철훈 선수도 별로 안 남아 좀 있고, 그리고 뭐 명재성님도 겁나 남았고, 이제 뭐 김채원 선수도 겁나 남았기 때문에 일단 뮤탈 싸움. 야, 일단 뮤탈리스크 컨트롤. 일단 뮤탈 일단 계속 찍어줘요. 응, 토마토 미필. 오케이, 일단 overlord 찍어주면서, 야, 일단 지금 overlord 찍어주면서 뮤탈리스크까지 일단 겁나 찍어줍니다. 근데 하지만 스타반 반이 미필 인정? 인정. 아까 스타반 반이 다 미필이지. 야, 일단 뮤탈리스크 계속 찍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스커지. 아, 그분? 아, 김채훈? 김재훈? 누구예요? 김채훈이에요? 김재훈이에요? 누군지 말씀해야 돼요. 일단 지금 뮤탈, 아, 채훈! 채훈 양아치. 아, 양아치요, 아치. 야, 일단 지금 뮤탈리스크 내려가는데요. 네, 지금 스커지가 일단 뮤탈 스커지 박정민, 일단 박성훈도 뮤탈 내려오는데 스커지 안 내려오나요? 스커지 내려오죠. 일단 싸움 한번 거는데, 스커지를 잘 박으면서 잘 싸움해야죠. 야, 스커지 일단 잘 박아줬고, 일단 뮤탈리스크 싸움하는데 이거, 아, 박성훈이 웃었어요. 박성훈 선수가 박정민 끊어버리는데요. 바로, 야, 역시 박성훈 살아있나요? 추가 병력 안 뛰나요? 저글링들 이만큼 있는데, 오, 뮤탈이 안 내려왔어요. 스커지 여기는 박정민 나왔는데 박성훈은 안 나왔거든요 지금. 일단은 추가타가 계속 왔어야 됐었는데, 일단은 스커지 내려가면서 스커지만 잔뜩 뽑았어요. 스커지 뮤탈에 박아, 오, 뭐지? 스커지 쭉쭉 내려가는데, 근데 뮤탈리스크가 지금 있고, 여기 뮤탈 스커지 일단 스커지만 오로지 존나 올리 스커지? 올 스커지 뽑았는데요? 너, 그렇죠. 뮤탈리스크 컨트롤 해라. 아, 이러면 막을 수 있거든요. 그죠? 막죠, 박정민. 박정민 막았어요, 막았어. 어차피 이게 스커지 이만큼 내려와봤자 소용이 없는 거는 뮤탈이 없으면 힘을 못 써요. 하지만 박정민도 지금 뮤탈리스크 일단은 계속 찍어주면서 라바에서 일단 뮤탈 스커지 일단은 계속 모아야 됩니다. 본진 쪽에서도 이제 한 번 더 찔르려고 할 거거든요. 박정민 선수는 일단 막아내면서, 야, 자, 드론수 지금 4마리, 5, 6, 7, 8, 9, 10, 11, 12, 13, 14, 15마리. 일단 뮤탈인데 저 올라가. 일단은 박성웅 건 못 세요. 일단 여기 뮤탈리스크 올라오는데 드론 하나 일단 가스통 잡나요? 일단 overlord 하나 잡고, 일단 못 잡고, 일단 뮤탈리스크 일단 저글링들까지 옵니다. 근데 저글링 이만큼 대치 상황. scourge 또 박아줄라는데 일단 저글링 싸움은 그죠, 뮤탈리스크 이후에 이제 뮤탈 들어가서 드론 털어야죠. 드론, 그죠, 드론 이후에 드론까지 또 over 하나 잡고요. 박성웅 선수 일단 뮤탈리스크 일단 올라와서 컨트롤 하는데, 일단 박정민도 scourge 뮤탈 가지고 지금 들이대고 있거든요. 야, 일단 뮤탈 한번 싸움 또 거는데 본진에서 나오는 거 가지고 막아낼 수 있을지. 야, 일단 뮤탈리스크도 점사 피 없는 것도 잡으면서, 오, 3마리 대 1마리. 박성웅 인구 20. 추가타 계속 올라오면 됩니다. scourge들 그렇죠. 아, 이거 추가타 오면 경기 밀 수 있어요. 아, 뮤탈 두 개 더 오고 있고, 이거 박정민이 잡았는데, 와, 박성웅 선수, 아, 이러면 아쉬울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굉장히 잘 싸움했는데 뮤탈도 아까 여기서 진짜 추가타가 안 왔기 때문에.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절대. GG.